안녕하세요. 한국교육개발원 고등교육통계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고등교육기관 교육기본 통계조사 상반기 연수를 시작하겠습니다. 지침서와 더불어 본 교육자료를 참고하여 조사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고등교육기관 교육기본 통계조사 상반기 연수의 강좌 입력 방법을 본 영상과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좌는 전년도 하반기 대비 변경사항과 조사 기준일, 강좌 입력 대상, 강좌 원자료 입력 항목별 상세 지침 및 기초집계 순으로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설명하는 내용에 대한 지침서 페이지가 각 슬라이드에 표시되어 있으니 지침서를 준비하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하반기 대비 변경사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통계 용어 현행화에 따라 사이버 강좌가 원격 강좌로 강좌 항목명이 변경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전문대학 기초집계 장표인 사이버 강좌 개설 및 수강 현황 역시 원격 강좌 개설 및 수강 현황으로 장표명이 변경되었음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조사부터 기초집계의 전공 강좌 개설 및 수강 현황 장표에 개설학과 없음이 추가되었습니다. 따라서 개설학과 여부가 예인 전공 강좌뿐만 아니라 아니오인 전공 강좌도 집계되도록 변경되었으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변경사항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장표와 같이 기초집계의 개설 교과 현황 역시 개설학과 없음이 추가되었습니다. 개설 교과 현황 역시 개설학과 여부가 예인 강좌뿐만 아니라 아니오인 강좌도 집계되므로 이 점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변경사항입니다. 기존의 교양 및 공통강좌 개설 및 수강 현황 장표가 교양 강좌 개설 및 수강 현황으로 장표명이 변경되었습니다. 또한 개설학과 없음이 추가되어 집계 기준에 부합하는 강좌를 개설학과 여부로 구분하여 개설학과 있음과 개설학과 없음으로 나누어 집계됩니다. 강좌는 이천이십 년 이 학기 강좌, 이천이십 년 겨울학기에 개설된 강좌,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일일 기준 개설되어 진행 중인 이천이십일 년 일 학기 강좌에 대해 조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이 학기 강좌의 경우 지난 하반기 조사에서도 입력하였는데 차이점은 이천이십 년 하반기 조사 시에는 이천이십 년 시월 일일 기준 진행 중인 강좌 현황을 조사하였다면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조사에서는 겨울학기에 개설된 강좌를 포함하여 강좌 완료 시점의 현황을 조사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이 학기 강좌 입력 시 전 회차 조사 대비 변경된 사항만 입력하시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 변경된 강좌만 입력하는 것이 아니라 겨울학기 포함 이천이십 년 이 학기 강좌에 대해 완료 시점의 정보로 모두 재입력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 상반기 입력 내용은 전년도 하반기에 입력하신 내용과 동일할 수도 다를 수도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서 개설한 강좌라고 해서 모두 고등교육통계조사 입력 대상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고등교육통계조사 강좌 원자료 입력 대상이 되기 위해서는 다음의 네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첫째, 자대학에서 개설한 정규학위 과정이어야 합니다. 둘째, 패스, 페일, 영학점을 포함하여 성적이 부여되는 강좌여야 합니다. 셋째, 교원, 직원, 조교, 외부 강사를 포함하여 강좌를 담당하는 담당 교수가 지정되어야 합니다. 넷째, 시간표 또는 학사 편람에 존재하는 강좌여야 합니다. 단, 원격 강좌 및 현장 실습 강좌에 한해서는 마지막 조건을 충족하지 않고 위의 세 가지만 충족하더라도 원자료 입력 대상에 해당합니다. 선생님들께서는 강좌 입력 대상 여부를 사전에 꼭 확인하시고 강좌 원자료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좌는 크게 개설 강좌 정보, 개설 학과 정보, 담당 교원 정보 세 개 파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파트별 항목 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강좌 구분 번호는 강좌별로 여덟 자리에서 스무 자리로 임의로 생성하여 입력하시되 학부와 부설대학원 간에도 중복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강좌 구분 번호는 강좌를 식별하는 고유 키값으로 활용되므로 중복되지 않도록 정확하게 입력해야 하며 지난 회차 조사에도 입력한 이천이십 년 이 학기 강좌의 경우 동일한 강좌에 대해 같은 구분 번호를 사용하셔도 되고 다르게 생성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개설 연도 및 개설학기는 강좌가 개설된 연도와 학기를 입력하는 항목으로 이번 조사에서는 이천이십 년 이 학기, 이천이십 년 겨울학기, 이천이십일 년 일 학기 강좌를 입력합니다. 이천이십 년 이 학기 강좌의 경우에는 개설 연도는 이천이십, 개설 학기는 이번 이 학기로 입력하며 이 학기에 완료된 정규학기 강좌를 입력합니다. 이천이십 년 겨울학기 강좌의 경우에는 개설 연도는 이천이십, 겨울학기에 완료된 계절학기 강좌를 입력하며 개설학기는 삼 번 계절학기로 입력합니다. 계절제 대학원의 경우 여름 정규학기 개설 강좌는 일 번 일 학기, 겨울 정규학기 개설 강좌는 이 번 이 학기로 입력하며 삼 번 계절학기로 입력하지 않도록 반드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 학기 강좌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일일 조사 기준일 당시에 진행 중인 강좌에 대해서만 입력하며 개설 연도는 이천이십일, 개설학기는 일 번 일 학기로 입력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일일 후에 진행 예정인 이천이십일 년 이 학기 강좌는 입력에서 제외하며 해당 강좌들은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조사에서 완료된 강좌로서 완료 시점에 정보를 입력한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과목명과 강좌명은 개설된 강좌의 과목명과 강좌명을 입력하는 항목입니다. 분반일 경우 과목명과 강좌명 입력 시 기억하실 점은 만약 A 과목이 다섯 개의 분반으로 개설되었다면 다섯 줄로 작성하고 다섯 개 분반의 과목명은 모두 동일하게 A로 작성하되 강좌명은 다섯 개 모두 다르게 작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앞서 설명해 드린 내용을 자세하게 예시로 보여드리면 마케팅 관리라는 과목이 다섯 개의 분반으로 개설되었다면 총 다섯 줄로 작성하고 과목명은 마케팅 관리로 동일하게 작성하되 강좌명은 마케팅 관리 일에서 오 등과 같이 다르게 입력해야 합니다. 과정 구분은 개설된 강좌가 교직 과목, 교양 과목, 일반 선택 과목일 경우 십 번 교양으로 입력하며 전공으로 개설된 강좌는 그 성격에 따라 전공이론, 전공 실험 실습, 전공통합 중 하나로 입력합니다. 전공통합의 경우 이론 혹은 실험 실습으로 구분이 어려운 때에만 입력합니다. 다음은 원격 강좌 여부입니다. 이번 조사부터 사이버 강좌에서 원격 강좌로 항목명이 변경되었습니다. 원격 강좌 여부는 고등교육법 제이십이 조에 따라 방송 정보통신 매체 등을 활용한 강좌는 예로 입력합니다. 단, 오프라인 수업을 하면서 동시에 방송 정보통신 매체를 활용하여 영상을 전송하거나 오프라인 수업의 보조 수단으로서 방송 정보통신 매체 등을 활용하는 경우는 아니요로 입력합니다. 또한 일반 대학의 원격 수업 운영에 관한 훈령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일일 시행됨에 따라 학측에서 원격 강좌로 인정하고 있는 경우 예로 입력합니다. 원격 플러스 오프라인 혼합 강좌인 경우 칠십 퍼센트 이상 원격 수업으로 진행될 경우에만 예로 입력합니다. 오씨유 강좌 여부는 한국 열린 원격대학교만 일 번 예로 입력 가능합니다. 간혹 자대학 소속 교수님이 오씨유 강좌를 담당하고 있다고 하여 강좌 원자료에 해당 강좌를 작성하고 오씨유 강좌 여부를 일 번 예로 입력하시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해당 강좌는 우리 대학의 교육과정에 따라 개설된 정규 원격 강좌가 아니므로 우리 대학 강좌 원자료 입력 대상에 해당하지 않으며 한국열린 원격대학교에서 개설한 강좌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교직 강좌 여부는 앞서 설명해 드린 과정 구분과 연관지어 살펴보아야 합니다. 과정 구분을 십 번 교양으로 입력하였다면 교직 강좌 여부는 강좌의 성격에 따라 일 번 예 또는 이 번 아니요 중에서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교직 강좌 여부를 이십일에서 이십삼 번 전공 코드로 입력하였다면 교직 강좌 여부는 이 번 아니요로만 입력이 가능합니다. 엔씨에스 코드는 엔씨에스 강좌의 경우 엔씨에스 코드 열다섯 자리를 그대로 입력하며 엔씨에스 강좌가 아닌 경우 공란으로 두고 입력하지 않습니다. 엔씨에스 코드는 시스템 코드 관리, 엔씨에스 코드 검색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엔씨에스 코드가 두 개 이상 매칭될 시에는 대표 코드 하나만 입력합니다. 수업시간 수에는 시간표 또는 학사 편람에 명시된 개설 강좌의 주당 수업시간 수를 그대로 입력합니다. 정확한 주당 수업시간 수를 알기 어려운 블록 강좌의 경우에는 총 수업시간 수를 한 학기 주차수로 나누어 입력하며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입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입력한 정보는 시스템 공시 연계 장표, 정보 공시 형태 외 정보, 재직 교원 수의 학교 총 주당 수업시간 수에 집계되어 나타납니다. 학점은 시간표 또는 학사 편람에 명시된 개설 강좌의 학점을 그대로 입력하며 마찬가지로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입력 가능합니다. 수강 인원은 해당 강좌의 수강 인원을 입력하는 항목으로 자대학 소속 학생만 수강 인원으로 카운트하여 입력하며 타대학 소속 학점교류생 등은 제외합니다. 그리고 학부에서 개설된 강좌를 대학원생이 수강하는 경우 대학원생의 인원은 제외하고 작성하며 반대의 경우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지금부터는 강좌 원자료 개설학과 정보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개설학과 여부는 강좌를 개설한 학과가 명확한 경우 일 번 예로 입력하며 강좌를 개설한 학과를 특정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지침서의 강좌 사례별 입력 방법을 참조로 하여 일 번 예 혹은 이 번 아니요로 입력합니다. 개설학과 여부를 일 번 예로 입력하였을 경우 단과대학 코드에서 소속학과 특성은 필수로 입력해야 하며 학과 정보는 강좌 개설 시기에 부합하는 학과 정보로 입력해야 합니다. 이천이십 년 이 학기 및 겨울학기 강좌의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하반기 조사 대상 학과 정보와 일치해야 하며 이는 동시에 이천이십 년 하반기 대학 정보공시 통합입력 시스템 표준 분류에 등록된 학과 정보와도 일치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 학기 강좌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조사 대상 학과 정보와 일치해야 하며 역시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대학 정보공시 통합입력 시스템 표준 분류에 등록된 학과 정보와도 동일해야 합니다. 만약 개설학과 여부를 이 번 아니요로 입력하였다면 단과대학 코드에서 소속학과 특성은 입력하지 않습니다.
교육부 중계열은 강좌를 개설한 학과를 기준으로 교육부 중계열을 입력하는 항목이며 대학정보공시 표준분류 최종 결과 확인서에 등록된 개설학과의 교육부 중계열을 입력합니다. 개설학과 여부를 이 번 아니오로 입력하였다 하더라도 교육부 중계열은 필수적으로 입력해야 하며 강좌를 개설한 학과가 없는 경우 강좌 교육 내용에 근거하여 가장 가까운 교육부 중계열을 선택하여 입력합니다. 지금부터는 강좌 원자료, 담당 교원 정보 파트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팀 티칭 강좌 여부는 한 개의 강좌를 복수의 교원이 팀을 이루어 담당할 경우 일 번 예로 입력하고 팀 티칭 강좌 교수수를 입력합니다. 간혹 담당 교수의 사정 등으로 강좌 진행 중에 담당 교수가 교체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팀 티칭 강좌에 해당하지 않으므로 팀 티칭 강좌 여부를 이 번 아니오로 입력하고 팀 티칭 강좌 교수 수는 공란으로 둡니다. 담당 구분은 강좌를 담당한 사람이 교원인지, 교원이라면 교원 구분이 무엇인지, 교원이 아니라면 직원, 조교, 외부 강사 중 무엇인지를 입력하는 항목입니다. 담당 구분을 입력할 수 있는 자대학 소속의 범위는 본교, 분교 캠퍼스, 부설 대학원을 포괄하며 자대학 소속이 아닌 사람은 외부 강사로만 입력 가능합니다. 그리고 팀 티칭 강좌인 경우 담당 교수는 여러 명이지만 담당 구분과 주 담당 구분 번호는 대표 한 명만 입력할 수 있으며 입력 우선순위는 전임교원, 강사, 겸임교원, 초빙교원, 기타교원, 시간강사, 직원, 조교, 외부 강사 순입니다. 주 담당 구분 번호는 자대학 소속 교원, 직원, 조교의 구분 번호를 입력하는 항목으로 외부 강사는 입력하지 않습니다. 또한 주 담당 구분 번호는 교원 임용 정보의 교직원 번호, 직원 조교의 기본 정보 및 채용 정보의 직원 조교 구분 번호와 상호 일치해야 합니다. 강좌 원자료에서 입력한 담당 구분과 주 담당 구분 번호는 교원, 직원, 조교 원자료와 상호 일치 여부를 검증하게 됩니다. 따라서 교원의 경우 교원 원자료에서 입력한 교원 구분 및 교직원 번호가 강좌 원자료에서 입력한 담당 구분 및 주 담당 구분 번호와 일치해야 합니다. 직원과 조교의 경우 직원 및 조교 원자료에서 강의 담당 여부가 일 번 예로 입력되어야 하며 직원 및 조교 구분 번호가 강좌 원자료에 입력된 주 담당 구분 번호와 일치해야 합니다. 또한 주의하실 점이 이천이십 년 이 학기 강좌의 경우 이천이십 년 하반기 교원 원자료에 입력한 교원 구분 및 교직원 번호와 일치해야 한다고 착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지난 학기 강좌라 하더라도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조사에서 입력한 사항과 상호 일치해야 합니다. 여기서 잠깐 체크 포인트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원자료 간 상호 검증은 시스템 검증, 기초 검증을 통해 조사기간 내에 학교 자체적으로 수행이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강좌 키포인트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사례를 통해 더욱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남국민이라는 교원이 이천이십 년 이 학기에는 겸임교원으로 강의를 담당하였고 이천이십일 년 일 학기부터는 전임교원으로 강의를 담당하는데 교원 원자료는 이렇게 작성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강좌 원자료는 어떻게 작성하면 될까요? 이천이십 년 이 학기 강좌의 담당 구분과 주 담당 구분 번호는 다음과 같이 입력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일 학기 강좌의 경우에는 다음을 참고하시어 입력하시면 됩니다. 추가로 분반과 합반으로 운영될 시 입력 방법에 대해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분반의 경우 분반되어 운영된 강좌의 실제 정보를 분반된 강좌 수만큼 입력합니다. 두 개의 분반이라면 두 줄, 세 개의 분반이라면 세 줄로 해당 강좌의 정보를 각각 입력합니다. 합반의 경우에도 일단 강좌를 모두 입력하는 것은 분반과 동일합니다. 두 개가 합반되었다면 두 줄, 세 개가 합반되었다면 세 줄로 입력합니다. 그러나 수업시간 수, 학점, 수강 인원은 실제 수업이 진행되는 강좌 한 곳에만 입력합니다. 더욱 다양한 사례는 지침서의 강좌 사례별 부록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강좌 기초집계, 집계 기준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주당 개설 과목 및 수강 인원 현황입니다. 주당 개설 과목 및 주당 수강 인원수는 강좌 원자료 담당 구분과 과정 구분에서 입력한 코드에 따라 집계되며 영학점인 강좌도 포함하여 집계합니다. 또한 교원의 경우 교원 임용정보 소속학과 코드에 따라 교육부 오 대 계열로 구분하여 집계되는데, 이 계열은 강좌 원자료 학과 코드가 속한 교육부 오 대 계열이 아니라 주 담당 구분 번호에 입력한 교원이 소속된 학과, 즉 교원 원자료 소속학과 코드 기준 교육부 오 대 계열을 의미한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속학과가 없는 교원, 직원 및 조교, 외부 강사는 모두 소속학과 없음란에 집계됩니다. 집계에서 제외되는 케이스도 유의하셔야 하는데요. 교원, 직원, 조교 동태 구분을 퇴직으로 입력한 경우, 직원 및 조교 원자료 강의 담당 여부가 아니오로 입력된 경우에는 집계에서 제외됩니다. 또한 교원, 직원, 조교 원자료와 크로스하여 집계하므로 해당 원자료들이 모두 등록된 이후에 정확한 집계값이 산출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번 상반기 조사부터 기초집계 전공강좌 개설 및 수강현황 장표 및 개설 교과현황 장표의 개설학과 없음이 추가되었습니다. 따라서 개설학과 여부가 예인 강좌뿐만 아니라 아니오인 강좌도 집계되며 개설학과 여부가 아니오인 전공 강좌는 개설학과 없음에 집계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개설 교과 현황 역시 앞에서 설명드린 내용과 동일하게 개설학과 없음이 추가되었으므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대학원 기초집계인 교양강좌 개설 및 수강 현황입니다. 이번 상반기부터 교양 및 공통강좌 개설 및 수강 현황에서 교양강좌 개설 및 수강 현황으로 장표명이 변경되었습니다. 또한 개설학과 없음이 추가됨에 따라 과정 구분이 교양인 과목을 개설학과 여부로 구분하여 개설학과 있음과 개설학과 없음으로 나누어 집계되므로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강좌 기초집계의 집계 기준에 대하여 설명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좌 기초집계와 관련하여 자주 질의하시는 사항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강좌의 기초집계 장표에서 집계되는 과목수와 원자료에 입력한 과목수가 다릅니다. 라는 질문입니다. 강좌 기초집계의 과목수의 경우 강좌 원자료에서 입력한 과정 구분 안에서 과목명이 동일할 경우 중복 제거하여 집계함으로 원자료에 입력하신 과목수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임교원과 비전임교원이 같은 이름의 과목을 담당한 경우 과목수는 한 개로 집계되며 우선순위에 의해 전임교원에만 집계됩니다. 중복 제거 시 집계 우선순위에 따라 집계값이 달라지므로 집계 우선순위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로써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조사의 연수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